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황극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냥 무슨 상황인 건 이걸 그냥 그, 그, 그 포카 사기로 해가지고 그런 걸로 할 거예요. 아, 맞다. 여러분, 저 내일 계약이에요. 음, 좀 더 더 쉬고 싶다. 근데 솔직히 친구들 만나는 거는 좋, 좋거든요. 근데 일찍 일어나기가 싫어요. 그래, 그래가지고 지금 계약, 계약이어가지고 제가 이런, 그래서 내일 가야 돼요. 가기 싫다. 그 상황과 그 사기, 사기, 상황극을 제가 할 건데요. 그, 그 뭐지? 사기 포카로 뻥, 사기 포카를 준 다음에 다시 그 사기 한 사람이 그 주문한 다음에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다시 뭐 친해지자 그런, 그런 걸 할 거예요. 이거는 근데 이거는 뭐지, 가짜거든요. 이렇게 종이에요. 슬리브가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이건가 아닌데? 아, 지저분하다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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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여기 있네요. 이거 제가 그때 팍 열다가 이게 팍 떼졌어요. 아무튼 요걸로 엄청 구겨놨거든요. 이렇게 하고 그냥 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걸로 할 거예요. 한 재활용을 P, 오피피를 재활용을 했을 거예요. 에이, 그냥 이렇게. 음. 그 다음에 안 갖고 왔네. 뭐, 그 다음에 아, 뭐지? 음, 이 쓰레기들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이런 쓰레기. 원래 사기포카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만 줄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쓰레기를 그렇게 넣어버려요.
그러면 다음 영상 그, 그 사기 포장 끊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, 안녕, 안. 그래서 어, 영상이 총 네 개일 것 같아요. 오늘 영상? 아니, 오늘 영상 두 개 하고 내일 영상 두 개. 이렇게 그럴 것 같아요. 아, 내일 영상 못 올릴 수 있어요. 학교 가가지고. 숙제도 많이 하면 못 올릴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네 개라든지 그럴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